입고 웃어줘. 그럼 엄마가 사진 찍을 거야. 또 아까 누구였지? 밀가루 누구였지? 밀가루랑 우유도 있었어. 어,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어, 빨리 나와봐. 어, 어, 일로 와봐. 우리 친구도 어, 여기 글씨 보이게 붙잡고 있어, 이렇게. 어, 그리고 웃어줘. 어, 그럼 엄마 사진 찍을 거야. 그 달걀, 달걀 누구였지, 달걀? 어, 나와. 왜 알아서 나와야지. 왜 안 나왔어? 어, 우리 친구도 엄마 사진 찍을 거야. 들고 있어. 어, 웃어줘. 어, 그래, 좋아. 자, 한 명씩 물어봐야겠다. 우리 친구 우유 빌려줄 수 있어? 어, 너무 착해라. 빌려줄 수 있대요. 어, 그래. 요거 빌려줘, 그러면. 어, 고마워. 잠깐만 기다려, 그리고. 자, 우리 친구한테도. 우리 친구 밀가루 빌려줄 수 있어? 우와, 너무 착하다. 고마워. 잠깐만 기다려. 아, 이 친구가 표정이 너무 시크해서, 아, 괜찮을까? 빌려줄 수 있어요? 어, 너무 착하네. 고마워. 아, 우리 친구 덕분에 새로 만들 수 있게 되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새 친구한테 내가 선물 줄게. 어때? 괜찮아? 아까 내가 정성스럽게 만든 그 탄빵 있잖아요. 그걸 내가 잘라서 줄게. 어때? 싫어? 아, 그래도 내가 정성스럽게 만든 거니까 기념으로 가져가. 잠깐만 기다려봐. 아, 여기 탄빵이 있는데, 어? 오! 어, 지팡이로 바뀌었어요. 우와. 아, 가지마, 가, 가지자마자 다 버릴 거라고? 아, 탄 거만 버릴 거야. 아, 이것도 탄 거 같은데? <laughs> 아, 알았어. 내가 선물로 줄게. 요거 사용 방법을 우리 친구들이 알아야 되니까 잘 들어. 여기 끝에 보면 이 플라스틱을 당기면 고무줄이 달려 있어. 이 고무줄을 브이 손가락으로 잡고 손을 펼쳐준 다음에 어, 당겨서 밑으로 내린 다음에 엄지로 잡고 있으면 가만히 있는 거야. 이때 엄지손가락에 힘을 빼면 올라가는 거야. 고무줄 때문에. 다시 눌러준 다음에 뿅뿅뿅. 어, 근데 힘을 한 번에 빼면 평 하고 올라가는 거야. 알겠지, 그지? 신기하지, 그지? 어, 자, 우리 친구 여기 있어. 잡아. 어, 너 거야. 어. 자, 아, 잠깐만, 아직 들어가면 안 돼. 자, 우리 친구들, 어, 이거 갖고 싶지, 그지? 어, 이따 나갈 때 사. 아, 농담이야. 주려고 했어. 자, 우리 친구들 여기 있고. 자, 우리 재료 빌려준 새 친구에게 박수! 자, 인사하고 들어갈게, 인사. 빨리 가도 돼요. 고마워요.